옛날, 아주 먼 옛날, 그러니까 화왕이 꽃나라를 다스리던 아주 오랜 옛날이었어요. 궁궐을 거닐던 화왕이 걸음을 멈추고 뜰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저 뜰을 세상에서 제일 큰 화원으로 만들어 세상에 있는 모든 꽃들을 다 기르고 싶구나.
결심을 굳힌 화왕은 화원의 이름을 어화원이라고 지은 후 어명을 내렸지요.
천하의 모든 꽃들은 나의 어화원으로 다 모이도록 하라.
어명을 받은 세상의 모든 꽃들이 속속 어화원으로 모여들었어요. 한편 꽃나라에 아주 멀리 떨어진 서천 서역국의 어느 곳에도 세상의 모든 꽃들을 모아서 심고 가꾸는 꽃감관이 있었어요. 꽃감관은 옥황상제의 명을 받고 꽃을 키우는 하늘나라에서 파견된 관리예요. 자신의 일에 성실하고 옥황상제의 명에 충실했던 꽃감관은 철마다 제각각 피어나는 갖가지 꽃들을 심고 정성으로 가꾸었어요. 그래서 꽃감관이 관리하는 화원은 계절과 상관없이 항상 꽃들로 가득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옥황상제의 부름을 받은 꽃감관이 하늘나라로 올라간 사이에 꽃나라 화왕의 어명이 서역국에도 전해졌어요. 꽃감관이 관리하던 꽃들이 술렁거렸어요. 들었어? 꽃나라 화왕님께서 천하의 모든 꽃들을 어화원으로 모이라고 하셨다는데. 울밑에 피어난 봉숭아가 맨드라미에게 물었어요. 그러자 장독 옆에 피어난 들국화가 대신 대답을 했지요. 나도 들었어. 어화원에 오기만 하면 평생 아무 걱정 없이 살게 해준다고 하더라고. 옆에 있던 땅나리도 거들었지요.
우리 모두 어화원에 가서 살면 안 될까?
듣고 있던 옥매화는 신이 났어요. 우리 모두 함께 가자. 어화원이라면 우리 모두 더 행복할 거야. <laughs> 화왕의 어화원 소식에 서역국의 모든 꽃들이 웅성거리던 그때 신중하기로 소문난 모란이 뱉은 한마디에 모두들 조용해졌어요.
꽃 감관이 허락을 안 할 텐데. 맞습니다. 꽃 감관의 허락이 없이 함부로 움직이는 건 금지되어 있었거든요. 그때 아주 작아서 평소에는 잘 보이지 않던 구슬붕이가 꽃들 사이에 긴 한숨을 내쉬며 혼잣말로 중얼거렸어요.
어화원에는 내일까지 도착한 꽃들만 받아준대요. 하지만 꽃 감관님이 계시지 않으니 우리는 가고 싶어도 갈 수는 없는 신세네요. 아유.
구슬붕이의 넋두리에 서역국의 모든 꽃들이 발을 동동 구르며 안타까워했지만 선뜻 나서는 꽃은 없었어요. 서로 눈치를 보았기 때문이지요. 그때 눈치 없기로는 둘째가라면 서로 금매화가 손을 번쩍 들면서 대뜸 나섰어요. 나는 가겠어. 언제 돌아오실지 알 수 없는 꽃 감관님을 마냥 기다릴 수는 없잖아. 허락이 없어도 나는 지금 당장 어화원으로 출발할 거야. 그러자 기다리기라도 했다는 듯 모든 꽃들이 너도 나도 어화원으로 가겠다고 나섰지요. 꽃으로 가득했던 서역국의 모든 산과 들이 순식간에 텅텅 비어버렸어요. 다음날 하늘나라에서 옥황상제를 만나고 돌아온 꽃감관은 텅텅 비어진 산과 들을 보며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산과 들을 뛰어다니며 꽃들을 불렀죠.
수레국화야, 어디 있니? 패랭이 꽃아, 대답 좀 해봐라.
하지만 이미 어화원으로 떠나버린 꽃들을 찾을 수는 없었어요. 매일매일 사랑과 정성으로 돌보던 꽃들이 자신의 허락 없이는 단 한 발짝도 움직이지 않던 꽃들이 아무 말도 없이 자신의 품을 떠났다는 배신감에 망연자실해진 꽃감관은 자리에 주저앉아 하염없이 하늘만 올려다보며 같은 말을 되풀이하였어요.
나만 두고 모두 어디로 갔단 말이냐. 나만 두고 모두 어디로 갔단 말이냐. 나만 두고 모두 어디로 갔단 말이냐.
그때였어요. 어디선가 작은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꽃감관님, 저는 여기 있어요. 그러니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정신을 차린 꽃감관이 들려오는 목소리를 찾아보니 대문 밖 울타리 밑에서 접시꽃이 방긋 웃고 있었어요. 반가운 마음에 한참 동안 접시꽃을 쓰다듬던 꽃감관이 물었어요.
접시꽃아, 다른 꽃들이 모두 어디로 사라졌는지 알고 있니?
접시꽃이 대답했어요.
알다 마다요. 다른 꽃들은 꽃 감감님이 돌아오시기 전인 어제 꽃나라의 화왕이 만든 어화원으로 모두 떠났어요.
짐작은 했었지만 막상 접시꽃을 통해 알게 되니 화가 치밀어 올랐지만 그래도 마음을 달래가며 차분하게 또 물었어요.
접시꽃아, 그런데 너는 왜 어화원으로 가지 않고 혼자 이곳에 남아있냐?
접시꽃이 빙그레 웃으며 대답했지요.
저라도 여기를 지켜야죠. 저마저 떠난다면 꽃 감감님과 이곳은 누가 지키나요?
접시꽃의 착한 마음에 꽃 감가는 감동의 눈물을 흘렸어요. 그래서 더 열심히 접시꽃을 보살폈다고 전해져요. 그 이후로 사람들은 대문을 지키는 꽃으로 접시꽃을 심게 되었다고 해요. 접시꽃의 꽃말은 사랑과 인내라고 하는데 이를 풀어보면 두 갈래의 길에서 어느 길로 갈까 망설여질 때면 사랑하는 사람이 있는 길로 가는 게 지름길이다라는 의미를 가진 꽃말이라고 해요. 어화원으로 떠난 꽃들은 그 후 어떻게 되었냐고요? 글쎄요, 저는 잘 모르죠. 하지만 화왕과 꽃 감관 중 그들은 화왕이라는 지름길을 택했다는 것만은 확실하죠. 화왕이 사랑하는 사람이었냐고요? 지름길이 맞느냐고요? 글쎄요, 저는 알 수가 없는 일이죠. 다음 산책 때 접시꽃을 또 만난다면 서역국의 꽃들이 화왕을 사랑해서 떠난 건지, 그 후에 어떻게 되었는지, 그들의 선택이 지름길이었는지 꼭 물어볼게요.